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팔일 토요일이고요. 오랜만에 창원에프씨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오늘은 부산교통공사와 원정 경기인데 저희 첫 원정 응원이거든요. 저번 전주 때도 원정을 갔는데 그때는 응원을 제대로 못했잖아요. 근데 오늘은 첫 원정 응원 경기입니다. 오늘은 원래 구단 차를 타고 갈 수 있었는데 저희가 아직 제대로 된 버스가 없고 카니발 같은 걸 타고 가요, 구단 직원들하고. 근데 구단 직원들 사이에 꼽사리 끼기 좀 그래가지고 오늘은 버스 터미널에서 부산까지 버스를 타고 가는 거입니다. 제가 왜 그런 선택을 했냐, 구단 차를 타고 갈 수 있었거든요. 근데 제 유튜브 이름이 트래블러잖아요. 트래블러라는 뜻이 여행자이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제가 또 여행자인데 너무 축구 관련한 것만 찍지 않았나 해서 오늘 이런 버스 타고 여행하는 걸 좀 찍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네, 그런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바로 표를 뽑고 부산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치킨! 일단 지금 표를 뽑았고 저는 두 시 이십칠 분 차입니다. 오늘 다섯 시 경기인데 생각보다 일찍 출발하죠. 지금 시간은 한 두 시인데 이십 분 정도 기다려야 됩니다. 그럼 편집 기술을 써서 제가 바로 버스로 넘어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지금 일단 버스에서 내렸고 다시 또 버스를 타러 시내버스 타러 가야 됩니다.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는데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일단 버스 정류장에 왔고 여기 바로 터미널 앞에 정류장이 있어서 여기서 십오 번 버스 타고 구덕운동장으로 가면 됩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구덕운동장에 내렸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 내려주셨습니다. 그럼 일단 제가 저번에 경기장 와봐서 알거든요. 수원이랑 할 때. 그래서 원정석 바로 들어가는 입구를 압니다. 그럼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어? 지금 왔는데 지금 제가 저번에 들어온 문이 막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인데 지금 여기가 막혀 있어 가지고 다른 길로 가야 되나? 아이씨, 좀 가야 되는데. 아니, 여기도 막혀있어. 봐봐요, 원정석 게이트라 적어놔놓고 여기도 막아놨어. 아, 진짜 원정석 어디에 없는 거 아니에요 오늘? 원정석 없거나 경기 제가 날짜를 착각했거나 둘 중에 한 개입니다. 어디야 원정석이. 지금 경기장 안에 노래가 들리는 걸로 봐서는 일단 오늘 경기가 아닌 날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원정석 입구를 못 찾겠어. 설마 홈팀에 입장해야 되나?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홈팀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아, 일단 들어왔습니다. 홈팀으로 처음 들어가네. 완전 부산 아이파크가 도배돼 있어요. 여기만 북교공 있고. 일단 경기장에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네. 아, 보니까 홈으로 들어와서 원정팬 여러분 들으시죠? 홈으로 들어와가지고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내가 못 찾았거나 홈으로 들어와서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복잡하네. 아, 뜨거워. 어, 지금 일단 여기 응원석 세팅이 다 끝났습니다. 근데 혼자요. 일당백이라 했죠. 근데 잠깐 부산 응원을 들어봤는데 역시 제가 생각하는 K리그 쓰리 응원 탑 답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오늘 라인업을 대충 봤는데 이겼습니다. 오늘 이겼습니다. 왜냐, 저희 팀에 이번에 새로 임대온 폰세카 선수 선발입니다. 첫 선발 폰세카 선수, 저번 여주 경기 때 엄청 엄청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죠. 비록 교체였지만 골 넣을 뻔했어요. 아깝게 못 넣었지만 오늘 이겼습니다. 저 확실합니다. 지금 지금 경기 시간, 아이씨, 지금 경기 시간 삼십 분 전입니다. 아, 뭐야 저거. 아, 여기 단점이 지금 원정석 앞에 바로 앰프가 있어. 저 뭐야 저거. 보여? 보이나 안 보이나? 아, 안 보이든 말든. 아무튼 지금 바로 옆에 앰프가 있어가지고 소리 겁나 커요 진짜로. 이 문제가 있습니다. 저건 치워야 돼. 뽑아야 돼. 뭐 옆에서 바로 응원 틀고 있어. 일단 응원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오늘은 일당백입니다. 만세. 오늘 일당백 보여드릴게요. 저번 수원 경기 때는 사람이 진짜 개 많이 왔, 아, 겁나 많이 왔거든요. 근데 보세요, 여기 아무도 없죠? 이런 것도 역사입니다. 예.
부산교통공사의 출전 선수를 소개합니다.
아, 소리 진짜 쬐보 없애버려.
부산의 수호신 삼십일 번 김민승,
아, 시끄러워. 앰프 꺼, 앰프 꺼.
바모스 삼 번 정현 입장. 오늘 부산교통공사팀이 좋은 경기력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홈팬 여러분들께서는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고 이천이십오 케이쓰리 리그 십오 라운드 부산교통공사팀 대 창원에프씨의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지금 그 뭐냐 그 쿨링 브레이크 시간입니다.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여기 그늘에 잠깐 들어가요. 시원하다. 지금 일단 전반은 우리가 훨씬 슈팅을 많이 하긴 했는데 뭐야 이거 스 많이 났네. 우리가 훨씬 슈팅을 많이 했습니다. 후, 힘들다. 너무 힘 너무 힘들어요. 이 카메라 뭐야 이거. 너무 힘듭니다. 와씨, 이 손 봐봐요. 까졌어요. 아씨, 뭐 물집 생겨갖고. 다시 가야죠. 쿨링 브레이크 시간이 길지 않기 때문에 바로 선수들이 들어오네. 오, 최강 창원! 오, 최강 창원! 나가자! 저기죠! 부산을 바꿔서 오오오오 최강 창원! 오, 최강 창원! 오, 최강 창원! 나가자! 저기죠! 부산을 바꿔서 오오오오 최강 창원! 오! 오! 아!
Come on!
자책골이죠? 자책골, 자책골.
김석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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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골! 아!
야! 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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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
대장!
야, 골키퍼 대장! 대장!
뭐하냐, 누구 저거 갖고 밀어.
대장!
우!
라운드 부산교통공사팀 대 창원에프씨의 전반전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김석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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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각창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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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지금 전반 끝났고 <clears throat> 와, 이렇게 겁나 재밌는데? 막판에 부산 골키퍼가 밀어가지고 퇴장당했습니다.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밀었어. 미친 거 아니야? 일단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그럼 후반전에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케이쓰리 리그 십오 라운드 부산교통공사팀 대 창원에프씨의 후반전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우리 부산이 좋은 경기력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홈팬 여러분들께서는 힘찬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전진하라 최강창원,
부산 화이팅!
우리의 꿈으로 가자, 나가자, 승리를 향해 두 손을 높이 들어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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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가자.
승리 향해 두 손을 높이 들어라. 오,
부산의 첫 번째 골의 주인공 십삼 번 안치홍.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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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부산의 두 번째 골의 주인공 십이 번 김민재. 안내 말씀드립니다. 이곳 구로운동장에서 열린 이천십오 케이쓰리 리그 십오 라운드 부산교통공사팀 대 창원에프씨의 경기는 우리 부산이 이 대 일로 역전 승리를 거뒀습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퇴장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부산.
일단 지금 경기 끝났고 지금 집으로 갈 겁니다. 오늘 정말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선제골 잘 넣었는데 오늘 약간 수비적으로 문제가 있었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 저는 이길 거라 믿습니다. 그럼 저는 일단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바이.